팔월 십팔일의 탄생화는 접시꽃입니다. 접시꽃은 컵 모양의 화려한 꽃잎이 매력적인데요. 키가 이 미터 넘게 자라는 우아한 모습이 인상적이랍니다. 색깔도 분홍, 빨강, 하양, 노랑, 자주색 등 다양해서 보는 즐거움이 있어요. 접시꽃의 꽃말은 열렬한 사랑, 순수한 헌신, 불타는 사랑, 단순함과 편안함까지 상징한답니다. 접시꽃은 씨앗으로 쉽게 키울 수 있고 햇볕과 물빠짐이 좋은 곳에서 잘 자란답니다. 옛날 꽃나라에 꽃의 임금인 화왕이 살고 있었는데 화왕은 꽃나라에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꽃밭을 만들고 싶어서 어화원이란 이름을 짓고 이 세상 모든 꽃들을 기르려고 꽃들에게 명령했어요. 그러자 세상의 모든 꽃들이 어화원으로 모여들기 시작하였답니다. 한편 서천 서역국에는 세상의 모든 꽃들을 키우는 꽃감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세상의 모든 꽃들을 산과 들, 자신의 집, 여기저기에 심어놓고 돌보아 주었는데 꽃감관이 계명상 신령님을 만나러 가던 날 집에 있던 꽃들은 어화원으로 떠났고 꽃감관이 돌아왔을 때는 꽃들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목이 터져라 꽃들을 불렀는데 대문 밖 담 너머에 있던 접시꽃만이 대답합니다. 자초지종을 물었고 접시꽃은 감관님의 집을 지키기 위해 자신은 떠나지 않았다고 자초지종을 설명하였답니다. 이에 꽃감관은 진정 고맙구나. 내가 사랑해야 할 꽃은 너로구나. 라며 고마워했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접시꽃은 대문을 지키는 꽃으로 삼게 되었다고 전해옵니다. 꽃점을 볼까요? 너무나도 진지한 탓에 실패하리라고 지레 짐작하고 약해져 버리는 일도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화려한 거칠의 사랑을 받으면 받을수록 진저리를 치는 경향이 있군요. 당신은 참된 애정이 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런 계산도 없이 오로지 불타오르기만 하는 사랑. 거기에는 넋을 잃을 정도의 행복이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계단을 한 계단씩 올라가기 위해서는 기교 있는 사랑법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면 세계가 더욱 넓어집니다. 좋아요와 구독 설정으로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더욱 행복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